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지민타크보다 훨씬 더 강력한 우지민타크 우지민타크 에스엔입니다. 예, 자 오늘은 운전교실이 업데이트 됐, 됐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바로 그, 자 일단 메뉴판을 한번 보시면 이제 제작자님이 원래는 육십 프레임, 육십 프레임을 지원하겠는데 이번에는 백이십 프레임으로 지원하게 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속도로에 멀리 보이나 가까이 보이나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어, 갑자기 렉이 편집을 해서 빠르게 해야겠어. 어, 잠깐만. 렉이 장난 아닌데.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자, 자, 메뉴판을 눌러주시고 이거를 끄면 육십 프레임이고요. 이걸로 켜면 백이십 프레임입니다. 그리고 멀리 보기는 끄면 이렇게, 자, 이렇게 되고요. 메뉴판에서 멀리 보기를 켜면 자, 이렇게 가까이 보이, 가까이 보입니다. 자, 오늘은 간단한 업데이트 리뷰를 해봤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꾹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만 들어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십시오. 자, 그럼 뿅.